안녕하세요. 남편과 작년에 헤어진 30대 여성입니다. 결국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언제까지 제 편일 줄만 알았던 남편이었는데 역시나 별 수 없대요. 남편과 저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당시 남편은 저와 마찬가지로 중소기업에 다니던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첫 만남부터 대화가 잘 통했던 저희는 금세 연인 사이로 발전했고 1년 반이란 시간 동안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울고 웃으며 연애를 했네요. 그러다 제 나이 31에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프로포즈를 받고 저는 기뻐할 수만은 없었어요. 그건 바로 제가 처한 가정환경 때문이었지요. 저는 편모가정에서 자랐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편모가정에 대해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연애하는 내내 남편에게도 차마 털어놓지 못하고 있었고요. 하지만 프로포즈를 받은 이상 계속 숨길 수만은 없겠더군요. 결국 하루고 이틀이고 프로포즈에 대한 대답을 미루다 결국 술의 힘을 빌려 남편에게 제가 편모가정에서 자랐다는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의외였어요. 편모가정이건 편부가정이건 그게 결혼하고 무슨 상관이냐는 식이더라고요. 그게 제가 원해서 된 것도 아니고 제 잘못도 아닌데 왜 그런 걸 걱정하느냐면서요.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어머님 아버님도 그런 편견 같은 건 없으신 좋은 분들이라며 저더러 너무 걱정하지 말라대요. 하지만 남편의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가 버렸습니다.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저는 어머님의 거센 반대에 부딪히고 말았지요. 어머님께서는 여자 혼자서 애를 키웠다는 사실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당신 눈에는 그다지 좋게만 보이지는 않는다며 찝찝해서 싫다는 표현을 쓰시대요. 생각지도 못한 어머님의 배려 없는 말씀에 너무 속이 상한 저는 저도 모르게 그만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러자 오히려 남편이 먼저 나서서 어머님더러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며 자기야말로 어머니가 이렇게 편협하신 분인 줄 몰랐다고 실망이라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러자 이번엔 아버님께서도 길거리에 멀쩡한 여자애들이 널렸는데 어디서 데려와도 하자 있는 애를 골라왔냐고, 그제서야 순간 망치로 뒤통수를 한 대 맞은 듯 왜 이렇게까지 제가 인격적으로 모욕을 당해야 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 아버님더러 두 분 다 말씀이 너무 심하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남편에게도 어머님 아버님이 좋은 분들이라고 해서 나름대로의 기대가 있었는데 몹시 실망스럽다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지요. 여기서 이렇게 욕먹고 있는 것 자체가 날 키워주신 어머니께 죄짓는 기분이라며 결혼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자고요. 그리고는 사갔던 선물 그대로 다시 챙겨들고 뒤도 안 돌아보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그러자 제 뒤통수에다 대고 두 분이서 인사도 안 사고 가는 싸가지 좀 보라며 저럴 줄 알았다고 한소리 하시더라고요. 그마저 받아칠까도 생각했지만 이내 그럴 가치도 없다 싶어서 깡그리 무시해버렸어요.
택시를 잡기 위해 길에 서 있는데 어느샌가 따라 나온 남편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자기가 무조건 미안하다면서 자기도 자기 부모님이 그러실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다나요? 그러면서 저더러 참으라고 안 하겠다, 이해해달라고도 안 하겠다 하지만 결혼은 자기랑 하는 거지 시부모님이랑 하는 게 아니지 않냐며 자기 하나만 믿고 따라와 줄 수 없겠냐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말하는 남편의 눈빛과 목소리에서 진심이란 걸 알 수 있었지만 이미 상처 입은 제 마음이 쉽게 풀어질 리 없었지요. 저는 다시 한번 이별을 고하고 택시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주말이었어요. 남편으로부터 오는 연락도 모두 무시하던 중이기도 했고요. 벨소리가 울려 나가보니 남편이 서 있더라고요. 저는 친정어머니랑 둘이 있었는데 친정어머니는 어느 정도 상황을 다 알고 계셨거든요. 친정어머니께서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문은 열어주라 하셔서 문을 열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과일 바구니랑 꽃다발을 내밀면서 보고 싶었다 그래요. 처음에는 천연덕스러운 그의 모습에 기가 차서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윽고 남편이 저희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더니 그날 일은 자기가 다시 한번 사과하러 왔다며 정말 죄송하다고 하대요. 자기 부모님이 그렇게 막무가내로 나올 줄은 몰랐다면서 장모님이 자기 좀 도와달라나요? 남편이 정말 저러다 땅을 파고 들어가겠다 싶을 만큼 머리를 푹 숙이고 연신 죄송하다 해대니 솔직히 마음이 너무 아프고 흔들리더군요. 그리고 남편이 돌아간 후 왜인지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지대요. 그 모습을 보신 친정어머니께서 저더러 그냥 결혼하랍니다. 막말로 시댁에서 난리를 쳐대도 저희 둘만 잘 살면 결국 저희가 이기는 거나 마찬가지라나요. 그렇게 친정어머니의 지지를 받으며 저와 남편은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상황이 상황인 만큼 결혼식은 가까운 가족 친지들만 모셔서 진행했어요. 외조부모님과 친정어머니가 5천만 원을 보태주셨지만 시댁에서는 당신들 입으로 땡전 한 푼 못해준다 하시길래 알겠다 했고요. 이후로 첫 해에는 정말 누구 말만 따라 모질이 소리를 들을 만큼 시댁에 잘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저도 사람인데 명절이고 생신이고 제 딴에는 한다고 해도 흠만 잡으시고 싫은 소리만 하시니 환장하겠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서운한 마음을 내보이기라도 하면 마치 벼르고 있었다는 듯이 내 너 그럴 줄 알았다. 시부모가 네 비위를 맞춰줘야 되는 거냐며 막무가내로 화를 내셨지요. 결국 견디다 못한 제가 남편에게 너무 지친다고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무시당해야 하는 거냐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지금이라도 당신 놔줄 테니 어머님 아버님한테 가서 그 집 아들로 살라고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앞으로는 시댁에 내려가지도 말잡니다. 연락도 안 드려도 된다고 신경 쓰지 말래요. 그리고 그때는 저도 이제 모르겠다는 심정이었기에 그러겠다 했습니다.
한편 저는 다니던 회사를 나오게 되었어요. 제가 원해서 나온 게 아니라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네요. 처음에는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할까 생각도 했지만 외조부모님과 친정어머니의 조언을 따라 작은 식당을 열었습니다. 제가 시댁에 연락을 드리진 않았지만 남편은 그래도 종종 연락을 하는 듯 했어요. 아마 그래서 어머님이 제가 식당을 한다는 사실도 알게 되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루는 철딱서니 없는 신우가 기껏 문자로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이 저더러 가지가지 한다고 그러셨다대요. 그런 소리라는 어머님이나 그걸 말이라고 전하는 시누이나 한심하기 짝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그럴수록 저는 더 열심히 식당 일에 매진했습니다. 하루에 12시간 이상 일한 날도 많았고 손목과 무릎은 보호대가 없으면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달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자리를 잡겠다는 욕심에 일을 쉴 때는 동네와 아파트 단지들을 돌아다니며 전단지까지 돌렸어요. 정말이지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한 것 같아요. 물론 남편이 집안일을 도와주긴 했지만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솔직히 어지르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식사도 둘 다 밖에서 해결하는 상황이었으니 남편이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네요. 무엇보다 초반에 남편은 식당일 자체엔 회의적이었기 때문에 식당일에 있어서는 작은 일도 도와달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는다더니 오픈 6개월 만에 이거저거 다 빼고 제 손에 600 떨어지더라고요. 이후로도 가게 매출은 계속해서 늘어만 갔고 월 평균 1000이 남의 얘기만은 아니었지요. 식당 일에 대한 남편의 태도가 달라진 건 당연했고요. 한편 그렇게 장사한 지 2년쯤 되었을 무렵이었습니다. 하루는 남편이 뜬금없이 하지만 조심스럽게 어머님 아버님이 이제라도 저와 잘 지내고 싶어 하시는 눈치라며 언제 한번 밥이라도 먹으러 가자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곤 솔직히 오만 가지 생각이 들대요. 드디어 내가 돈도 잘 벌고 하니까 며느리로서 인정해 주시려는 건가 싶으면서 또 그리 생각하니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지요. 하지만 남편이 무조건 피하는 게 능사는 아니지 않냐며 한번 부딪히기라도 해봐달라길래 남편을 위해 시댁을 찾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차라리 가지 말 것을 그랬어요. 처음 시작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시댁에 도착한 제가 어색하게 자리를 잡고 앉아있으니 어머님께서 먼저 다가와 지난날은 잊고 이제라도 잘 지내보자며 제 손을 잡아주셨거든요. 순간 감동받았다고 해야 하나 울컥하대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뒤이어 이어진 이야기를 듣고 두 배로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어머님이 그건 그렇고 신우가 이번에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집에 돈이 하나도 없다면서 혼수해주게 3천만 원만 달라셨거든요.
저는 허탈한 마음을 내보이며 그렇게는 못해준다 했습니다. 돈이 없다고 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냥 솔직하게 제가 신우 혼수를 해줘야 할 이유를 모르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가족끼리 어려울 때 돕고 사는 거 아니냐며 지금이 바로 그때랍니다. 그 말을 듣는데 정말 입안에서 쓴맛이 느껴진다는 게 이런 건가 싶더라고요. 제가 어머님더러 언제 저를 가족으로 대해주셨냐 물었습니다. 처음 인사드리러 온 날부터 바로 지금까지 어머님한테 제가 한 번이라도 가족인 적이 있었냐고요. 하지만 어머님께선 계속해서 억지를 쓰셨습니다. 저더러 결혼할 때도 아무것도 안 해오지 않았냐면서 이제라도 해준다 생각하면 아까울 것도 없겠다면서 이쯤 되니까 저도 할 말 다 해야겠다 싶어서 어머님은 뭐 하나 저 해주신 거 있냐고 따졌습니다. 어차피 시작부터 어머님 저 싫어하셨고 반대하셨고 아무것도 안 해주시지 않았냐고 그래놓고 제 돈 탐내시는 거 너무 염치없고 뻔뻔하시다 했어요. 그러자 이번엔 신우가 나서서는 자기는 처음부터 저희 결혼에 반대하고 그런 거 없었으니까 그냥 자기 혼수 좀 해달라나요? 제가 신우한테 아가씨가 중간에서 쓸데없는 말 전달하고 그런 거 내가 모를 줄 아느냐고. 정말 어머님도 그렇고 아가씨도 그렇고 나보기 부끄럽지도 않냐고 쏘아붙였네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실망했던 건 예전과는 다른 남편의 태도였어요. 이번만큼은 남편이 어쩐 일로 제 편을 들어주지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있는 데서 어머님 편을 든 것도 아니지만 남편이 중립을 지키려 했다는 사실 자체가 솔직히 제 입장에선 탐탁치 않았고 실망스럽기도 했지요. 결국 시부모님과의 화해는 물 건너갔고 그렇게 집으로 올라오는 길이었습니다. 아까부터 아무 말도 없던 남편이 저더러 이 정도 했으면 된 거 아니냐고 그래요. 무슨 소리냐니까 어머님 아버님이 결혼할 때 반대해서 제 가슴에 한이 맺힌 건 알겠지만 이제 우리 먹고 살만해졌고 시간도 많이 흘렀는데 이참에 해달라는 그깟 3천만 원 해주고 서로 잘 지내면 안 되겠냐 그러더군요. 그동안 자기 중간에서 너무 힘들었다면서 자기를 봐서라도 이번만큼은 어머님 말씀대로 해달라나요? 그 소리를 듣는데 내가 그동안 살부대 끼고 살던 남자가 이 남자 맞나 싶더라고요. 제가 진심이냐 물으니까 자기가 그동안 처가에 잘하지 않았냐고. 그러니 이번만큼은 저도 한 번만 참아달라나 어쩐다나. 결국 이튿날 제가 남편더러 그냥 이혼하자 했습니다. 부부의 연을 맺은 지 3년 만에 제가 남편더러 집에서 나가달라 한 거예요. 언젠가 시부모님으로부터 진짜 며느리로 인정받으면 혼인신고를 하려고 했는데 그 순간만큼은 인정해주시지 않은 게 그게 그렇게 감사하대요.
그리고 지금은 남남이 된 지 어느덧 반년이 지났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장사를 하고 있기도 했고 남편도 어딘지 잘 알고 있으니 무턱대고 남편 연락을 피할 수만은 없어서 잘 어르고 달래서 어렵게 헤어졌어요. 솔직히 지금도 남편은 잘 지내냐, 뭐하냐며 쓸데없는 이유로 연락을 해오곤 하는데 마음 같아선 무시해버리고 싶지만 혹시나 해코지를 하진 않을까 걱정도 되고 해서 조심스럽답니다. 솔직히 다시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고 싶지도 않고요. 그저 제가 이만큼 자리 잡고 살 수 있을 때까지 묵묵히 믿고 도와주신 어머니 그리고 외조부모님과 함께 오래오래 건강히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뿐입니다.